자, 오늘 문제는 수상전의 맥 시간에 많이 보신 문제일 겁니다. 흑돌의 수는 하나, 둘, 세 수, 백돌도 하나, 둘, 세 수. 그래서 똑같기 때문에 한 수의 여유도 주면 안 돼요. 그러면 못 잡습니다. 보통 이런 곳을 맥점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두면 그냥 메워요. 두 수, 세 수. 안 되죠? 자, 메우는 데에도 근데 요령이 필요합니다. 자, 이렇게 메워가면요. 그냥 메우면 당연히 흑이 잡죠. 그런데 백이 하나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런 거 근데 두는 거 맥점이라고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이렇게 꽉 막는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를 메울 때 이렇게 두고요. 어떻게 두죠? 다음에? <laughs> 다음에 둘 데가 없잖아요. 그 이렇게 단수 치면 따버리고 하나 둘 셋 네 수가 됐어요 벌써. 그럼 안 되죠. 여기서 사로 막을 때 오로 뭐 이런 곳에 두면은 단수 쳐서 딸 때 이렇게 따면 패가 됩니다. 즉 지금 이거는 수를 잘못 메운 거예요. 흑 일로 둬서 잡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둬도 이렇게 좀 다르게 메우면 잡을 수 있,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래요. 이렇게 두면 이렇게 늘어서 손을 받아도 계속 그 두 수를 못 벗어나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두면 단수를 쳐서 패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. 따면 따서 패를 피할 길이 없어요. 그렇다고 그냥 메우는 건 역시 따서 패를 피할 길이 없죠. 즉 요렇게 흑일로 밖에서부터 메우는 수는 틀린 겁니다. 정답은 이 안쪽에서 이렇게 메우는 거예요. 혹시 이거 생각하셨다면 이것도 안 됩니다. 단수 치는 순간 따야 되기 때문에 세수가 돼서 흑이 잡혀요. 자, 이렇게 젖힐 때 그럼 백이 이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? 잡히니까 이어야 되는 거 아니냐. 물론 이렇게 되면 흑이 잡히죠. 흑이 여기에서 수를 메우면 됩니다. 단 이렇게 수를 메우는 건 안 돼요. 이렇게 단수 쳐서 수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. 요, 요 수만 아니면 됩니다. 이렇게 젖히면 돼요. 막는 건 연단단수잖아요. 연단수. 잡으면 요 밑으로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 딸 때 이어서 두 수에 두 수, 세 수잖아요. 잡았죠. 여기서 이쪽으로 젖히는 수도 가능합니다. 단수를 치면 이 이렇게 단수 쳐서 원위치, 예, 두 수, 세 수 잡았죠?
여기서 이렇게 막는 수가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이때 그냥 뒤로 단수 칩니다. 딸 때 이으면 돼요. 요것도 두 수. 즉 이 문제는 흑일로 젖히는 수만 발견하시면 그 다음에 쉽습니다. 이을 때 어느 쪽으로든 이 아래쪽 일선에서 단수 젖혀가면 흑 백돌을 두 수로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수상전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. 예, 첫 번째 수, 요수 발견이 조금 어렵습니다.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